혹시 렉스 탈리오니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들어본 적이 없으신 것 같으네요. 탈리온의 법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라틴어입니다. 탈리온의 법칙이란 가장 오래된 법, 법전으로 알려진 함무라비 법전에 실려있는 내용이거든요. 동해보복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해보복법, 해를 입은 것과 같은 것으로 보복하는 법, 이런 뜻입니다. 성경에는 십계명과 율법을 말씀하기 시작하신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에서 이 탈리오니스라는 동해보복법이 나옵니다. 어, 이렇게 나와요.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 법은요, 율법만 나와 있는 레위기 이십사 장 십구, 이십 절에 다시 반복됩니다. 새 번역이 부드럽게 읽히거든요. 자기 이웃에게 상처를 입혔으면 피해자는 가해자가 입힌 만큼 그 가해자에게 상처를 입혀라. 부러뜨린 것은 부러뜨린 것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상처를 입힌 사람은 자기도 그만큼 상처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모세의 마지막 설교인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모세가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들은 이런 일에 동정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목숨에는 목숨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갚으십시오. 함무라비 법전에 나온 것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 고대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졌던 관습이었습니다. 이런 동해보복법은요, 너무 엄격하고 잔인하다 싶은 생각이 들, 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얘기해보면 그건 가해자의 입장에서 볼 때 그런 거 아닌가요? 피해를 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동해보복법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동해보복법은요, 어, 잔인한 게 아니라 공평과 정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한 법이에요. 과도한 복수를 막기 위한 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피해를 본 사람은요, 복수심 때문에 자기가 입은 피해보다 훨씬 더 강한 보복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분노가 더해지기 때문이지요. 어, 근데 작은 피해를 입었는데 훨씬 더 과한 보복을 하기 시작하면, 예를 들면요, 다른 사람이 나와 싸우다가 내 팔을 부러뜨렸다고 해봅시다. 근데 내가 그 사람을 죽였다고 해봐요. 이건 정당하지 않잖아요. 정당하지 않단 말입니다. 아무리 분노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그게 정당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법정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정당해진다면 사회가 유지될 수가 없겠죠. 나의 분노가 플러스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살인하는 것이 묵인되면 안 되잖아요. 즉 탈리온의 법칙은요, 피해를 입은 만큼만 보복할 수 있도록 정함으로써 오히려 과도한 보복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한 법이었다. 여러분 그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합니다. 입힌 피해보다 과도하게 보복을 당하면 정당하지 않기 때문에 에, 당한 사람이 다시 복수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게 되겠잖아요. 그렇죠? 네, 과도한 보복을 당하면 이건 과도하다 그러면서 자기가 입은 피해에 대해서 오히려 상대방에게 더 복수를 하려고 하는 이 증오와 두려움의 악순환이 일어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증오와 보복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보복의 한계를 정한 법이 탈리온의 법칙이다라는 걸 여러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잔인하거나 과도한 법이 아닌 거예요. 요즘 사회에서 여러분 한 달 사이에 참, 참, 참 무시무시한 일들이 뭐 신림 무슨 신도리 아니, 아니, 아니다. 저기 저 분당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그랬는데, 여러분 그런 일들을 보면 탈리온의 법칙이 훨씬 더 정당하지 않은가 싶을 정도로 좀 뻔뻔한 가해자들이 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그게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탈리온의 법칙을 넘어서는 말씀을 산상보훈에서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이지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말아라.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 너를 걸어 고소하여 네 속옷을 가지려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도 내주어라. 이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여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여러분, 누가 이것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시겠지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마음의 수행을 잘한 사람이 수행, 수행한 대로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 그런 개념의 얘기가 아니에요. 모든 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교훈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겠다고 하신, 내가 갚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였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의 머리 위에다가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예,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어, 이게 인용하면서 사도 바울이 종합적으로 교훈을 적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시는 최종 보복의 원리는요, 옳고 그름의 최종 판단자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 맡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물론 율법, 즉 재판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동해보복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정해진 법칙대로만 너희들이 붙잡고 보복하려고 하지 말고, 그렇게 법이 정해져 있지만 그것이 옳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보복에 너를 맡기는 것, 너의 일을 맡기는 것, 이것이 더 믿음의 행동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하는 거, 내가 갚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내가 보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을 믿지 못하든지 아니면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든지, 또 여러분 보복하면 만족이 있잖아요. 나의 만족을 하나님의 뜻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이런 개념이 지금 성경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의 최종 판단자이시며 심판자이심을 믿는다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갚아주실 것을 믿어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동해 보복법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율법에 적으셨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보복해 주시겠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복은 하나님의 권한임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본성을 가진 사람의 마음으로는 아무리 해도 스스로 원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목사님은 원수를 사랑하십니까? 못하겠더라고요. 오히려 내가 받은 해를 갑절로 더 갚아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동해보복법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은요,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게 더 옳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서 예수님은 네가 성령께 붙잡히면 네가 마땅히 지옥의 고통에서 건짐받았음을 생각한다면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어렵죠? 말씀 쉽지 않습니다. 듣기는, 듣기는 어렸을 때부터 듣죠. 기독교의 정신이라고 원수를 사랑하라 얘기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 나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변화되는 겁니다. 그때야 하나님의 사랑과 공평과 정의를 온전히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때야 원수는 내가 갚을 것이니까 너는 사랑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조금 더 예민하게 말씀드려서 나는 원수를 도저히 사랑 못하겠습니다.
난 그 사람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러면 혹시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또 내가 사랑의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께 충만한 상태로 지금 지내고 있지 않지 않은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에서부터 말씀하신 살인자에 대한 처분 역시 동해보복법에 의해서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관된 처분입니다. 해를 끼쳤으면 그 해를 자기도 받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솔직히 이런 마음만 품고 있어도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고 그 다음에 나는 교회 와가지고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말로 해결하려고 하는, 교회에서 나고 제가 교회에서 자랐으니까 별일을 다 겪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참 다른 사람한테 큰 손해를 끼쳐놓고 교회 와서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고는 그 죄를 없는 셈 치는 거죠, 이제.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건 아니죠? 아니에요. 네. 이런 마음을 품고 계셔야 여러분 동해보복법의 배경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고 이 동해보복법이 예수님에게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믿음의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오늘 우리 본문에서 읽었던 도피성 제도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도피성 제도가 그만큼 좀 아, 깊이 이해해야 될 성경 말씀이어서 제가 한 시간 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했던 겁니다. 도피성은요, 십일 절 십이 절에서 그 필요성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한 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요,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그만 사람을 죽게 했을 경우에 그걸 과실치사라고 하죠. 살인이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과실치사라고 해요. 과실치사는 고의성이 없는 그야말로 사고이기 때문에요. 동해보복법에 예외가 적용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어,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악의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거나 무엇을 던졌는데 그만 사람이 죽었다 이러면 이 사람은 신속히 도피성으로 몸을 피하면 죽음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실수지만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은요, 어, 자기 친척을 죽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를 누군가 죽였다라고 한다면 제 아들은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어요. 목숨은 목숨으로. 네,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어요. 물론 증인이 두 사람 이상 있어야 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고의가 아니었다 하더라도요. 어, 만약에 제 가족이 있는 자리에서 제가 누군가에게 살해를 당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제 가족은 그 자리에서 그 살인한 자를 죽일 수 있어요. 그게 권한이에요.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수라 하더라도 잡혀서 죽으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 가셨죠? 과실치사라 하더라도 잡혀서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 상황을 막기 위해서 정한 법이 도피성 제도인 겁니다. 부지중에 사람을 죽였다면 정식 재판까지 보복자에게서 피할 곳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 사람이 정해진 도피성에 들어가면요, 보복자는 도피성까지 쫓아 들어가 가지고 그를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을 죽게 한 그 사람은요, 정식 재판이 열려서 고의성이 없었다는 최종 판결이 나면은 다시 도피성에 들어가서 살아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도피성에 있어야 되느냐면은 당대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당대의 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들어가서 나오지 말았어야 했었어요. 만약 그 사람이 당대의 대제사장이 죽지 않았는데 자기가 있었던 도피성 바깥으로 나갔다고 해보세요. 그랬는데 보복자를 만나고 말았어요. 그래서 보복자가 도피성 바깥에서 그를 죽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보복자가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에 있어야 된다는 규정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럼 대제사장이 장수하면, 대제사장이 많이 장수하면 그 사람은 도피성 바깥으로 오랫동안 못 나가겠네요. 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한 삼십 세 대제사장이 됐는데 젊은 대제사장이면 이제 살인자들은 도피성 바깥으로 참으로 오랜 시간 동안 나가지 못하게 되겠네요. 여러분, 만약 대제사장이 죽으면요, 그 사람은 자기 가족에게 돌아가도 보복자에게 보복을 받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만일 도피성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어, 과실치사로 알았는데 고의성이 증명되면, 밝혀지면 그 사람은 끌려 나와서 반드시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십사 절에서 너희가 거주하는 땅, 즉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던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인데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이다 라고 그걸 같은 개념으로 설명하고 계세요. 너희가 거주하는 땅, 즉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여러분, 누군가 어려, 억울한 죽임을 당하면서 피를 흘리면 그 땅이 더러워지는데 그 더러움은 살인한 자의 피로만 회복될 수 있다. 이게 구약 성경의 법칙입니다. 그 더러움의 개념은요, 나중에 이스라엘의 멸망과 연결됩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는 아합, 또 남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는 므낫세 왕의 죄를 말씀하시면서 억울한 의인의 죽음을 반드시 말씀하고 계세요. 억울한 의인의 죽음. 아합의 부인 이세벨과 어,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려고 죄 없는 나봇을 돌로 쳐 죽였죠. 네. 하나님은요, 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내려가는 아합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렇게 했으니 너도 반드시 죽을 것이다. 개들이 우물가에서 너의 피를 핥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합이 전쟁터에서 죽고 이세벨도 죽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의 시체를 개가 먹는 비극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이게 억울한 피 흘림으로 더러워진 땅을 정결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법이었습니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의인의 피가 가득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므낫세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므낫세의 죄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므낫세의 죄에 참여했기 때문에 남유다 예루살렘은 바벨론의 침입을 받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하는 비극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선과 악의 최종 판단자이시면서 심판을 실행하시는 심판자이십니다. 이걸 우리 한빛의 가족들은 분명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판단 앞에서 우리가 만약에 저 사람의 악을 심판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면 우리 마음 안에 이 생각이 있으셔야 돼요. 나에게 그렇게 말할 만한 의로움이 있는가? 이렇게요. 그걸 깊이 돌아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더불어 여러분, 도피성 제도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자 역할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도피성의 위치는요, 여러분이 혹 뭐 인터넷 같은 데서 이렇게 도피성 해가지고 쳐보면은 이미지에 그게 딱 나와 있습니다. 어, 요단 서편에 세 군데 있고요. 요단 동편에 세 군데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간격이요, 정말 일정합니다. 북부, 중부, 남부, 동쪽, 북부, 중부, 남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여섯 성이 지정되었는데 도피성은 이스라엘 전국에서 가장 가까운 도피성까지 달려서 하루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달리면 하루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고의가 아닌 살인이지, 고의가 아닌 살인이지만 보복자가 나를 죽일 수 있는 죄인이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에 말씀하셨듯이 사탄은 나의 어떤 죄로도 나를 지옥이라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나를 고발할 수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내가 지은 죄를 깨닫고 예수님이란 도피성으로 도망가서 회개하면 나는 사탄의 고발에서 보호받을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도피성까지의 길이 가까웠다는 것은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여러분, 그럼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좁고 험한 길이 분명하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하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 길은 가까운 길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방인도 갈 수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도피성에 들어가지 않으면, 즉 예수님이라는 도피성에 있지 않으면 사탄은 나를 고발할 수 있는 권리를 계속해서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나는 언제나 지옥의 멸망을 받기에 합당한 죄인일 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라는 도피성 안에 있는 이상 사탄은 나의 죄에 대해서 기소권이 없는 겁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나는 늘 불기소 처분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사람에 대한 보고권이 말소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자유를 얻는 것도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죽으심이 나의 죄를 말소하신 대속의 죽으심임을 믿는다면 사탄은 나에 대한 기소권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죄에 대해서 사탄의 기소를 받지 않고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죠. 결론을 맺으면서 이걸 짚어봅시다. 내가 그렇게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았는데 그 후로 고의로 죄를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그 죄는 나를 죄인으로 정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제가 이 부분을 굳이 짚고 싶은 마음을 우리 성도들은 이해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죄와 회개에 대해서 참 뻔뻔합니다. 죄가 반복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양심의 가책을 누리지, 느끼지 못합니다. 왜요? 다 용서해 준다고 배웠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여러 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회개한 죄가 그 사람에게서 반복된다라는 것은 회개가 거짓말이라는 뜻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언제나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여러분들께, 그리고 제 가슴에 늘 새기기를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죄를 용서받았다면 당연히 그 다음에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옳지요. 옳지요. 그게. 그게 옳지요. 한번 용서받았으니 이제 무슨 죄를 지어도 형벌은 받지 않는다? 이렇게 혹시 여러분 머릿속에 배운 것이 남아있다면 싹 지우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그렇게 악해요. 십자가의 피 흘리심과 죽음으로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이제 나는 무슨 죄를 지어도 지옥은 안 가, 이따위로 얘기를 하고 받아들여요. 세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한빛 성도들은 그렇게 뻔뻔한 크리스찬 되지 않으시기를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설교 말씀드립니다. 도피성에 들어가야 마땅한 죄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의 의미를 신약에서 어떻게 확정하십니까? 네가 음란한 생각을 했다면 너는 간음한 자다. 네가 누군가를 미워했다면 너는 살인한 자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언제나 늘 예수님이라는 도피성 안에 살아야 되는 마땅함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님이라는 도피성 안에 살면서 내가 지은 죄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리라 늘 깨어 기도하며 죄와 싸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모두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죄 짓고 회개하는 게 너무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이 아픈 시대에 우리는 정결하게 거룩하게 살리라. 늘 죄와 싸우며 죄를 인식하며 예수님이라는 도피성 안에서 내가 용서받은 죄인임을 늘 인식하며 죄와 싸우며 살리라. 옳음을 이익에 희생시키지 않으리라. 이렇게 작정하며 일주일 살 수 있게 하도록 성령님 깨달음 주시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중한 주님의 거룩하게 주님 기도하시고.